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오늘은 기도의 달 1월 세 번째 주일입니다. 새해 첫 달을 기도로 준비하시어 소망하는 모든 것들이 하늘의 귀한 것으로 응답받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경건한 마음으로 예배드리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새해 새로운 은혜와 축복이 가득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이 주간 특별히 건강에 유념하시고 평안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7장 1절에서 7절 말씀입니다. 여호와께로부터 예레미야에게 말씀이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여호와의 집 문에 서서 이 말을 선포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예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대 사람들아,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 만군의 여호와 이스라엘 하나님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되 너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로 이곳에 살게 하리라. 너희는 이것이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여호와의 성전이라 하는 거짓말을 믿지 말라. 너희가 만일 길과 행위를 참으로 바르게 하여 이웃들 사이에 정의를 행하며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아니하며 무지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다른 신들 뒤를 따라 화를 자초하지 아니하면 내가 너희를 이곳에 살게 하리니 곧 너희 조상에게 영원 무궁토록 준 땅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길과 행위를 바르게입니다. 살아가며 누구에게 권면을 한다는 것은 매우 조심스러운 일입니다. 그 이유는 자신이 내로남불의 대상이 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악으로 인해서 점점 타락해가고 약해가는 모습을 안타깝게 여기면서 회개를 간절히 촉구하는 눈물 어린 권면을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 권면은 신령과 진정의 예배입니다.
2절을 보면 여호와께 경배하러 이 문으로 들어가는 유대인아 다 여호와의 말씀을 들으라고 권하고 있습니다. 이는 각지에 흩어졌던 백성들이 절기 때마다 예루살렘에 와서 아름답게 꾸며진 성전 안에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처음에는 정성껏 드렸겠지만 세월이 흐름에 따라서 법에 의한 의무적인 예배가 되었고 관습적이고 형식적인 예배로 치우치고 있음을 보고 권하는 말씀입니다. 예배는 신앙생활의 기본이요 중심입니다. 모든 신앙생활은 예배로부터 그 첫걸음이 시작됩니다. 오늘은 복되고 거룩한 주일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 주간의 첫날을 예배로 출발합니다. 교회 예배 시간에 참여하는 것으로 예배가 다 드려지는 것은 아닙니다. 만약 그렇다고 한다면 예레미야의 질책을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를 바가 없습니다. 4절의 말씀을 보면 유대인들은 이것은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여호와의 성전이다 라고 외치면서 여호와의 성전에 와 있는 것으로 예배가 다 된 것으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성전 문턱에 서서 성전을 향하여 예배하러 들어가는 교인들을 향해 올바른 예배 생활을 권면하고 있습니다. 바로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이 예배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도 형식적이고 의식적인 예배 생활을 하는 백성들을 깨우친 일이 계십니다. 요한복음 4장 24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할지니라 하셨습니다. 참된 예배는 신령과 진정으로 드려야 합니다. 신령이라고 하는 말은 영이라고 하는 뜻입니다. 오직 하나님은 영이시기 때문에 예배 드리는 자 역시 마음의 중심, 심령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자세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예배는 진정으로 드려야 합니다. 진정의 그 원문은 진리라는 말입니다. 진리가 인류의 역사 속에 들어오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기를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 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진리이십니다. 그래서 진정으로 예배 드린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배 드린다는 말씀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는 죄 사함을 받았고 구원을 받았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음을 확실히 믿는 이 믿음으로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믿음 없이 드리는 예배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예배가 되지 못합니다. 동시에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전해주시는 그 진리의 말씀대로 살겠다는 새로운 헌신과 결심을 가지고 예배를 드려야 합니다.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를 드리신다면 성실한 준비 있어야 합니다. 성실한 마음의 준비를 가지고 예배를 드릴 때 자신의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신령한 예배가 될 수 있고 주님으로부터 진리를 찾고자 하는 결단과 헌신을 가지는 예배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항상 예배 드리는 마음으로 살아가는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은 예배를 통해서 축복하시고 사랑하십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로 참된 예배 생활을 하기 위해서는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것입니다. 3절 말씀 보면은 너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라고 했습니다. 공동 번역에서는 이 본문을 너희는 생활 태도를 고쳐라 라고 번역했습니다. 예배를 드리시는 분은 예배를 드리기 전까지 가져온 나쁜 생활 태도, 잘못된 생활 방식을 예배를 통해서 변화시켜 예배를 드리고 성전 문 밖을 나가실 때는 변화된 모습으로 나가야 함을 강조하고 계십니다.
이는 예배를 드린 자가 가져야 할 자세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7장 21절에서 말씀하시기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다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하셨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많은 것을 구합니다. 많은 것을 아립니다. 그러나 믿음을 통하여 우리에게 주시는 진리를 나의 실제 생활 속에 제대로 실천하지 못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것이 저를 포함하여 우리 모두의 연약함입니다. 이는 믿음과 행동이 일치하지 못함에서 나오는 문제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가리켜 빛이라 하셨지만 우리는 어둠을 비추기보다는 어둠 속에 같이 어둡게 살아가고 있지는 아니한지. 또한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 하셨습니다. 소금은 녹아야만 그 맛을 내는데 자신을 녹이지 않고 있습니다. 자신의 그 완고한 마음, 자기 교만, 자기 고집, 자신의 생각, 이것들을 녹여내야만 합니다. 신앙생활을 잘 하시면 마음과 생활이 점점 부드러워져야 하는데 녹아지기보다는 오히려 더 굳어지는 현상입니다. 그러면 세상의 맛을 내지 못합니다. 그리고 너희는 하늘의 밀알이라 했습니다. 밀알은 땅에 떨어져 자신이 썩어질 그때에 새로운 싹을 내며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습니다. 그런데 썩어지기는커녕 햇빛 속에 자기를 드러내기에 급급한 우리들은 아닌지, 우리들은 아닌지. 우리가 하나님께 예배드릴 때 많은 것을 하나님께 약속하기보다는 한 가지라도 실천할 수 있는 것을 약속하시고 그 약속을 꼭 지켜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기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견디기 어려운 아픔이 있고 괴로움이 있고 고통이 있고 뿌리칠 수 없는 인간관계를 결단해야 할 때 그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단호한 결심이 있는 그 자리에 실천이 있습니다. 결단이 없이는 실천이 안 됩니다. 때로 믿음대로 살겠다는 단단한 결심을 갖게 되면 남들로부터 이해보다는 비난을 들을 때가 있습니다. 더 나아가 모함을 받을 때도 있고 오해를 받을 때도 있습니다. 빈축을 살 때도 있고 욕설을 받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도 그래도 이것이 진리의 길이고 이것이 신앙의 길이고 이것이 온전한 생활이라고 판단되어질 때는 그 길을 묵묵히 가셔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 마지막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실 때 제자들이 올라가지 말라고 붙듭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나는 오늘도 내일도 모레도 내가 가야 할 길이 이 길이기 때문에 나는 그 길로 가겠노라 하셨습니다. 이것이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삶입니다. 내가 살아가는 그 길, 내가 하는 행동 하나하나를 바르게 하는 그리스도인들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그런가 하면은 세 번째로 우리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기 위해서는 약한 자를 존중히 여기라는 것입니다. 6절에 있는 말씀 보면 이방인과 고아와 과부를 압제하지 말며 무지한 자의 피를 이곳에서 흘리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방인은 유대 사회에서 따돌림을 받는 소외된 사람들입니다. 고아는 의지할 곳이 없는 자들입니다. 과부는 가난의 상징입니다. 보호를 마땅히 받아야 할 사람들이지만 보호해줄 사람이 없습니다. 무지한 자의 피라고 하는 것은 억울함을 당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들을 함부로 대하지 말라는 강력한 경고의 말씀입니다. 오늘날 산업사회의 발전으로 모든 것이 대형화되고 규격화되고 기능화되었습니다. 무엇이든 많고 크고 유능한 것이 위대하게 보이고 적은 것은 미비하게 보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작은 것의 가치를 존중히 여깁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한 어린아이를 안으시면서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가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라. 이 작은 자 하나를 영접하는 것이 나를 영접하는 것이다 라고 가르치셨습니다. 예수님 자신이 버림받는 수가성 여인을 찾아가셨고 증오의 대상이 된 세리 마태의 친구가 되셨고 잃어버린 양 한 마리를 찾을 것을 가르치셨습니다. 병든 지 38년 된 환자를 찾아 베데스다 연못에 가시기도 하셨습니다. 그리고 죽은 나사로의 집을 찾아가신 주님이십니다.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사회는 무엇이든지 크고 많고 높은 것이 최고인 것으로 여깁니다. 그럴 때 주님은 오히려 낮고 천하고 어렵고 고통당하는 자를 찾으셨습니다. 많고 좋고 높은 사람들 곁에는 많은 친구들이 있으나 그러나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자기보다 더 어려움을 겪고 외롭게 살아가는 그 사람을 찾아가서 그 사람의 친구가 되셔야 합니다. 적은 자를 존중히 여길 줄 아는 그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진정한 그리스도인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2023년 새해 우리 모두 조금만 더 사랑하고 조금 더 행위를 바르게 하는 생활, 다음과 같이 하시면 어떠하실까요? 첫째는 모든 일에 미워하는 농도보다 조금만, 조금만 더 깊은 사랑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사람이 사는 데는 미움도 싸움도 없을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그보다 아주 조금만 더 사랑을 품으면 다소 미움이 생겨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가 하면 두 번째는 주장보다는 조금만 더 짙은 타협을 가져보시기 바랍니다. 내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은 얼마든지 있을 수 있지만 깊이 있는 사랑을 가진 우리들은 주장이나 비평의 크기보다는 약간 더 넓은 이해와 배려와 타협의 여유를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최악의 경우를 생각하는 것보다 약간만 약간만 더 최선의 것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성공은 최선을 믿고 사는 자의 것이 됩니다. 한때의 실패가 인생의 패배가 아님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에게는 다음이라는 기회가 모두에게 주어집니다. 다음을 더 잘 준비하면 이전의 모든 것을 회복하고도 남습니다. 최선을 다하는 그 사람에게 하늘의 하나님은 함께 하십니다. 그리고 네 번째로는 작은 것에 관심을 가지시기 바랍니다. 성공한 사람, 승리한 사람에게는 언제나 많은 사람들이 주변에 가득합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그런 곳에 가시기보다는 약한 자의 친구가 되셨고 작고 적은 일에 충성한 자를 칭찬하시고 응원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우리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 이같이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는 삶으로 살아 2023년이 시온의 대로가 활짝 열리는 복된 토끼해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하나님 앞에 복음의 사람으로 예배자로 살아가기 위해 2023년을 출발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자녀인 복음의 사람으로서 참된 예배를 드리며 2023년 시온의 대로를 열어가는 저희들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복내려 주시옵소서. 그러기 위해서 참된 예배를 드리며 우리의 삶의 길과 행위를 바르게 하면서 아버지 하나님의 하늘의 뜻을 이 땅 위에 펼쳐나가는 저희들 다 되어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